고발 취지. 피고발인 1 최종원 검사장에 대하여 형법 133조 뇌물공여 등의 죄로 조사하여 주시고 제135조 공무원의 직무상 범죄에 대한 형의 가중 적용 여부를 판단하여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피고발인 2 윤대영 검사에 대하여 형법 제227조의 2 공전자기록 위작변작죄의 혐의로 조사하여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피고발인 3 주재준 수사관에 대하여 형법 제227조의 2 공전자기록 위작변작죄의 혐의로 조사하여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피고발인 4 김대준 수사관에 대하여 형법 제227조의 2 공전자기록 위작변작죄의 혐의로 조사하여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피고발인 5 이준태 수사관에 대하여 형법 제227조의 2 공전자기록 위작변작죄의 혐의로 조사하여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위 피고발인 1 이하 최종원 검사장으로 표기. 위 피고발인 2 이하 윤대영 검사로 표기. 피고발인 3 이하 주재준으로 표기. 피고발인 4 이하 김대준으로 표기. 피고발인 5 이하 이준태로 표기.
위 피고발인 모두는 2015년 초순경 마약 수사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 피의자 연준성에게 혐의를 씌울 목적으로 경주교도소에 복역 중이었던 박만규에게 허위의 참고인 진술서를 작성하여 주면 수감 생활과 관련하여 편의를 제공하기로 약속한 다음 실제는 참고인과 일면식도 없었던 피의자 연준성을 무고하는 내용으로 참고인 진술서를 작성하게 하고 이를 이용하여 법원으로부터 체포, 구속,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건 조작의 내용이 피고인 연준성의 형사 공판 과정에서 밝혀졌음에도 이 사실을 은폐하기 위하여 직무상 권력을 남용한 사실까지 있습니다. 더불어 당시 춘천지검에 근무하던 최종원 검사장은 위 범죄 사실이 고발인을 통하여 외부로 알려지거나 위 사건에 대한 검찰 부조리를 폭로하는 경우의 처벌, 징계 등을 피할 수 없게 되자 당시 법정 증인이었던 고발인을 주식회사 강원랜드의 관리직에 입사시켜주겠다는 내용으로 2018년 11월경 피고인 연준성의 담당 변호인 이상철 변호사를 통하여 고발인에게 매수 제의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고발인의 고발 내용이나 당시 공판 기록을 살펴보면 형법의 위반 여부를 떠나 천인공노할 사법 농단의 사실이 있었음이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것이므로 철저하게 수사하여 모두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발 내용. 2014년 11월 4일 고발인은 변호사법 위반의 죄명으로 궐석 재판되어 그 형이 미집행된 나머지 서울중앙지검 소속 수사관들로부터 체포되어 의정부교도소에 수감되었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의정부교도소에 입소하니 바로 다음날 추가 미집행건이 있다며 8하 7실 신입거실에서 8하 8실 마약 수용자 거실로 옮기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방진구라는 수용자를 처음 보게 되었는데 방진구는 고발인을 보자마자 밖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물었고 이에 경매업에 종사한다고 하였더니 이곳에서 빨리 나가고 싶지 않냐? 3천만 원을 드리면 석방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고발인에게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어이없게 들려 믿지 않았지만 고발인은 갑작스럽게 구속되었고 둘째 아이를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매우 답답한 심경이었기에 어떤 방법으로 석방이 가능한지 질문하자 방진구는 자신이 서울서부지검에 호영호재하는 검찰 수사관이 있는데 조만간 고양지청 소속의 이준태 수사관을 소개하여 주기로 하였고 소개를 받아 고양지청에 출석하면 입소 전 자신이 마약을 판매한 고객 중에 사회적으로 이름 있는 사람들이나 연예인, 공무원 등을 제보할 계획이어서 그렇게 되면 이는 검찰이 모두 선호하는 일이라 일이 무조건 성사될 것이라면서 이 제보에 대한 보답으로 검찰은 공적서를 만들어서 재판부에 올려주든지 아니면 고양지청의 담당 검사가 의정부지검의 검사에게 연락하여 연수원 기수를 보고 그보다 선배이면 구형 작업이나 양형에 분명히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말을 하면서 이렇게 일을 보는 게 전관예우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보다 효과가 더 좋을 수 있으니 돈만 준비되면 도와주겠다라는 취지로 이야기하였으나 당시 고발인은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 마음은 방진구가 이야기하는 방법을 활용해 보고 싶었으나 다만 그러면서도 없는 티는 내고 싶지 않아서 그런 제보라면 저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밖에서 연예인들도 많이 알고 지냈고 경찰들과도 자주 어울렸기에 연예인 성매매나 경찰관들이 도박이나 마약 투약을 눈감아주는 등 다양한 제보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예인의 성매매 사건이나 국가대표 운동선수 등이 마약을 투약한 사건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것이 더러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니 방진구는 그러면 나중에 고양지청에 얘기해 놓을 테니 부르면 같이 가자고 하였습니다. 고양지청에서 고발인 본인과 관련된 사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방진구와 함께 불러 수석 수사관 주재준, 김대준, 이준태 수사관을 처음 만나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3명의 수사관 중 수석 수사관인 주재준 수사관이 당시 고발인에게 말하기를 자신이 예전에 서울서부지검에 있었다며 방진구의 지인과도 친하니까 편하게 제보해도 된다고 하였고 그러면서 고발인에게 사회에서 무슨 일을 하였는지 질문하여 위 내용대로 설명하자 먼저 확인 절차가 필요하고 밖에서 도와줄 사람도 있어야 한다면서 고양지청 711호 수사관실에 비치된 공용전화의 사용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래서 고발인은 사회 선배인 상습 도박자 문석기와 용인대학교 유도학과를 졸업하고 사이더스 영화사에 있다가 그곳을 나와 경비용역업체와 작은 영화사를 운영하는 최성훈 감독과 영화 쌍화점으로 청룡영화제에서 조명감독상 후보에 오른 윤지원 감독에게 연락하여 수사협조에 대한 도움을 받기로 하였는데, 최성훈 감독에게는 논현초등학교 앞 빌라에 살 때 국가대표 선수 심권호와 유명 발라드 가수 이지훈이 함께 필로폰을 투약한 사실에 대해 혼자 진술이 어려우니 도와달라고 하였고, 윤지원 감독에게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주엽동 소재에서 클럽을 운영하던 고발인의 사회 선배인 조직폭력배 출신 류호가 주엽역 지하의 클럽 개업식 때 초청하려던 인기 연예인 전혜빈이 연예인 기획사를 통하여 강남 리츠칼튼 호텔에서 성매매한 사건에 관하여 제보를 하려는데 도움을 달라고 하였더니 최성훈 감독이 고발인은 마약 투약이 초범이어서 궐석 재판으로 징역 1년형을 받긴 하였으나 항소심에는 의뢰 집행유예가 나올 것이니 굳이 사람들 내려놓을 필요 없지 않겠냐고 설득하였고, 이에 혼자 선배의 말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일을 볼 수는 없어서 고발인은 수사관들에게는 일단 수사 제보에 대하여 잠시 생각해보겠다는 뜻을 밝혔었습니다. 하지만 그 확인이 있은 다음 수사관들은 고발인을 매일같이 고양지청으로 불러주어 사식인 검찰청 구내식당에서 올려주는 식사를 할 수 있었고, 이따금 전화 사용을 허락하는 등 편의를 제공받아 답답한 교도소 생활을 잠시 잊게 해주는 고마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위와 같은 편의로 인하여 수사관들에게 어떤 도움이라도 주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차에 방진구가 연준성에 대한 수사협조를 시작하였기에 매일 옆에서 그 내용을 보고 듣게 되었는데, 그 내용을 풀어보면 입소 전 방진구가 모시는 선배 김성권이라는 자가 연준성이라는 프로골프 선수의 초등학교 동창인데 어릴 때는 친하게 지냈으나 근 10년을 보지 못하다가 오랜만에 다시 만나니 의정부시 의정부동 507-9 소재의 6층 건물을 경매로 인수하여 건물주가 되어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김성권은 어릴 적 수유동 대한병원 건너편에 있는 땅이 모두 집안의 소유일 만큼 연준성에 비하여 더욱 부유하게 자랐고, 예전 같으면 친구인 연준성의 재산에 신경도 안 썼을 테지만 마약과 술로 망가지고 보니 예전보다는 형편이 기울어 연준성에게 마약을 가르치면 운동하던 친구라 호방하여 쉽게 마약에 빠질 가능성이 크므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재산을 가로채기 쉬울 거라고 자신에게 이야기했다면서 차마 자신이 직접은 못하겠으니 방진구 보고 술자리에서 네가 몰래 뽕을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라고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후 실제로 연준성이 운영하는 강남구 역삼동 836-68 소재 동원 실내골프 연습장 위층의 술집과 방진구 애인이 종업원으로 있는 의정부시 의정부동 506 소재 더 호텔 지하의 유흥업소에서 위 내용대로 마약을 몰래 타먹였는데 연준성이 이를 계속 몰랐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게, 연준성의 고향이 동두천이라 거기 마약하는 사람이 천지빛깔인데 마약 자체를 몰랐다고 하면 그걸 누가 믿을 거며, 친구인 김성권도 마약을 하고 방진구 자신도 부산 조직폭력배 칠성본가 출신으로 청소년 때부터 성냥갑에 넣어 마약을 팔았다는 이야기를 처음부터 했다면서 이후에는 맛을 알아서 자신에게 대량으로 구입하고 파티도 하고 그랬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처음 몇 번 이후에는 오히려 연준성이 강남구 역삼동 836-68 소재 동원 실내골프 연습장 안에서 주말에 파티를 열 때 필로폰이 필요하니 구해달라는 권유로 정확히 특정할 수는 없지만 대충 기억하기에는 필로폰 10g, 10g, 20g 정도의 양을 연준성에게 판매한 사실이 있고, 원래는 그것보다 더 여러 번 판매하였으나 입증 가능한 내용만 특정해야 한다는 것을 자신이 모르지 않으니 서울 북부지검에서 자신이 검거당하였을 때 자신이 사용한 전화의 기지국 위치를 포함하는 수신과 발신 목록의 통신 조회 사실확인서를 건네주면 동선을 파악한 다음 명확하게 진술하겠다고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전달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방진구가 사용했던 기지국 위치를 포함하는 통신조회 사실확인서가 서울 북부지검으로부터 전해져 왔으나 방진구가 문맹이어서 김대준 수사관이 안동연 씨가 진구 씨랑 친하니까 도움 좀 주세요라고 하여 의정부교도소로 환수하여 방진구에게 동선을 물어보면서 참고인 진술조서의 초안을 잡았으며 위 내용을 수기로 적을 수가 없어서 며칠이 지나 고양지청 711호 수사관실에서 고발인이 검찰청 공용 컴퓨터로 내용을 작성하였습니다. 당시 고양지청 711호 수사관실에는 총 4개의 책상이 있었는데 수사관이 3명인 이유로 한 자리는 사용치 않아서 나머지 책상에 비치된 컴퓨터를 이용하여 관련 내용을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수갑을 착용하고 작성하는 것이 불편해하자 수사관들은 의정부교도소 출정과 소속의 교도관들에게 양해를 구하여 고발인이 착용한 수갑을 풀어주게 하고는 방진구의 참고인 진술조서와 공소장 초안을 작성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에 의정부교도소 출정과의 직원들이 이건 아니라며 조금 곤란하다는 내용으로 자신들의 입장을 이야기하였으나 수사관들은 계속 잔업이 밀려서 그러니까 안 그러면 시간 외에 계속해야 방진구 씨하고 안동연 씨 매일 나와야서 잔업해야 하는데 잔업 없이 늘 제 시간에 끝낼 테니 협조해달라는 취지로 부탁하여 의정부교도소 출정과 소속의 교도관 중 한 명은 수사관실의 안쪽 출입구 앞에 의자를 가져다 놓은 다음 출입구를 막고 또 한 사람은 밖을 막으며 망을 보아 고발인의 포승 결박 및 수갑을 해체하여 공용 컴퓨터를 사용하는 일이 가능하였습니다. 고발인은 매번 담당 교도관들이 바뀌는데 젊은 교도관들은 불만이 있는 것 같아 고발인이 미안한 나머지 당시 애인이던 오호에게 제일 큰 피자를 4판 사서 고양지청으로 가져오라고 하여 교도관들과 함께 먹으려고 하였더니 그동안 불만이 쌓였던지 외부 음식을 먹는 건 절대로 허락할 수 없다며 이를 제지하고 자신들도 먹지 않아서 고양지청의 경비원에게 모두 나누어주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방진구 제보의 참고인 진술조서가 작성된 다음 연준성에 대한 내사가 시작되었는데 법무부 출입국관리소를 통하여 출국 사실조회를 하거나 여러 방법을 동원하여 연준성을 수사하였음에도 별다른 점이 발견되지 않았고 고발인의 지인인 문석기로 하여금 현재의 민간인 사찰에 해당하는 동태 파악과 감시를 연준성에게 두어 달간 붙여보았으나 역시 혐의점이 없어 보인다는 문석기의 보고가 있어서 애초에 쉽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던 수사는 난항을 겪게 되었습니다. 결국 수사관들은 의정부교도소에서 방진구, 고발인과 같은 방을 쓰다가 경주교도소로 본소, 이감 간, 경주교도소 재감자 박만규를 검찰 조사의 목적으로 이송시켜 고발인이 고발 취지에서 밝힌 바와 같이 박만규에게 경주교도소에서 의정부교도소로 이송시켜 조사이감으로 장시간 편하게 있게 해주겠다는 내용으로 허위 진술을 제의하였고 공소유지를 위하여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도 알려준 사실이 있으며 윤대영 검사는 이를 승인하여 주었습니다. 처음에 이들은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 순조롭게 일을 진행하였으나 도중에 방진구가 영치금이 떨어진 관계로 박만규에게 자신의 영치금 계좌로 영치금을 입금하여 달라는 요구를 하였고 전에도 박만규의 처가 방진구에게 몇십만 원씩 영치금을 넣어주었으나 나중에는 방진구가 박만규에게 큰 돈을 요구하자 당시 박만규는 처가 암투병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다가 세 자녀까지 부양하고 있었기에 형편이 어려워진 탓으로 사정을 이야기하고 이를 거절하자 방진구가 바둑을 두면서 괜한 트집을 잡아 박만규에게 폭력을 행사하였고 방진구가 어렵게 검찰에 이야기하여 경주에서 의정부로 끌어올려 주었는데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른 박만규가 꼴보기 싫다면서 수사관들에게 이야기하여 박만규를 다시 경주교도소로 귀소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박만규는 허위 진술서까지 쓴 마당에 경주교도소로 허무하게 돌아갈 수는 없어서 방진구에게 제발 계속 있게 해달라고 사정하였지만 이미 토라져버린 방진구는 이 요청을 거절하였고 하는 수 없이 차선책으로 암투병 중인 박만규의 처를 시켜 고양지청에 찾아가 수사관에게 하소연하기도 하고 검사도 만나 사정을 하였으나 처음의 약속과는 달리 작성한 참고인 진술조서는 재판 끝날 때까지 그냥 캐비넷에만 있을 것이라며 이감의 기간을 연장하여 주지 않아 결국 박만규는 경주교도소로 환소 조치되었습니다. 고발인은 이런 검찰 측의 조삼모사하는 모습이나 한 사람을 구속시키기 위하여 사실과 다르게 사건을 조작하는 것을 알고 더는 수사 협조할 의사가 사라져 의정부교도소 측의 이와는 다른 내용을 핑계로 하여 거실을 옮겨달라고 요구하였고 이에 따라 의정부교도소 소속의 고발인 거실 담당 관구계장을 면담하여 당일 거실을 옮겨 방진구와 헤어져 생활을 하게 되었으며 고양지청에 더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Grace.
이후 고발인은 한동안 위 내용을 잊고 생활하다가 연준성과 함께 지냈던 양준광이라는 수형자가 전방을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연준성 구속된 사실을 듣게 되었고 이에 고발인이 고양지청에 출장 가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니 양준광은 자신이 마약 전과가 많아 사람을 보면 딱 아는데 연준성 그 형님은 억울한 게 맞는 것 같아서 자신이 탄원서도 써주고 도움도 주었다며 지금은 연준성 형님이 7동, 8동 관구에 있는데 자신이 면회 갈 때 비둘기 재소자 간의 부정서신 혹은 재소자 간의 부정, 재소자 간의 부정서신 서신의 전달이라는 뜻의 은어, 나중에 도움을 요청하면 사실대로 최선을 다해 도와주라고 하였습니다.
Venga, pararos ahí ya. Grace.
이 이야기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연준성이 선임한 이상철 변호사가 고발인에게 변호사 접견을 신청하여 처음 보았는데 사건에 관하여 고양지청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주니 연준성 씨 이제 살았네 하면서 고발인에게 법정에서 사실대로 증언해 줄 수 있느냐 물었고 고발인이 그렇게 하겠다고 하자 우선은 최대한 빨리 사실확인서를 써서 자신에게 전달해달라고 하여 사실확인서를 작성하여 건네주었습니다. 이후 이상철 변호사는 고발인이 작성한 사실확인서를 피고인 연준성 사건의 담당 재판부에 제출하며 고발인과 허위 참고인 진술조서를 작성하였던 박만규를 증인 신청하였고 위 재판부에서는 이를 받아들여 고발인과 박만규는 위 재판부에서 증언을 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이미 증인으로 채택된 박만규가 허위의 참고인 진술을 한 것에 대한 걱정으로 자신에게 형사처벌이 있을까 두려워서 증인 소환에 불응하다가 고발인이 증인으로 채택되었다는 소식을 듣고서야 법원의 소환에 마지못해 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출한 사실확인서의 내용대로 고발인은 고양지원에 출석하여 양심에 따라 사실을 증언하였습니다. 초기에 고양지청에서 넘겨준 기지국이 포함된 방진구 사용의 수발신 통화 목록을 근거로 연준성이 빠져나갈 수 없게 참고인 진술조서의 초안을 만들었으나 애초에 고양지청에서 그 목록을 넘겨줄 당시 방진구와 연준성의 통화 목록만을 주어야 하는데 방진구의 애인과 통화한 부분이 섞여 있어서 고발인이 이를 인용, 동선을 잘못 파악하여 진술의 내용이 달라졌고 그 후 이 부분 자료 삭제 처리하였다는 내용의 고발인이 이 사건의 재소자의 신분으로 검찰이 연준성 기소와 관련한 검찰 고유의 직무에 개입하여 사법농단의 행위를 하였다고 증언하였고 또 검찰은 박만규를 내세워 박만규가 연준성과 일면식도 없고 방진구조차도 의정부교도소에 입소하여 처음 알게 되었는데 참고인 진술조서의 내용이 사실이겠냐며 박만규가 작성한 참고인 진술조서는 검찰이 박만규에게 수형 편의를 봐주기로 하는 대가로 허위로 작성되었다는 사실까지 모두 증언하였고 이에 박만규도 이를 자백하는 증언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고발인의 증언과 박만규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제기한 피고인 연준성에 대한 공소사실 1항, 2항, 3항이 세 가지 범죄 혐의 중 법원은 2항과 3항 혐의에 대하여는 무죄 판결을 하였으나 1항에 대하여 유죄로 인정하여 집행유예를 선고하였습니다. 해당 공판은 검찰이 사건을 은폐하기 위하여 변호사를 매수하였으며 초범 사건으로는 이례적으로 3년이라는 시간을 끌었다는 점과 기소검사와 공판검사를 모두 포함하여 총 11명의 검사가 투입되었다는 점도 검찰이 어떻게 사건을 은폐하려고 하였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할 것입니다. 해당 사건은 이외에도 사법거래가 있었으며 증인에 대한 매수 시도와 이후 이를 거절하자 민간인 사찰까지 이어간 초유의 사건으로 이에 대해 검경수사권 조정 후 경찰청과 공수처에도 이를 고발하였으나 사건을 처리하지 않는 등 대한민국 사법사의 수치스러운 사건으로 기억됨과 동시에 지난 7년간 이어온 민간인 사찰과 그로 인한 파생사건에 영향을 주는 원인 사건이 되었습니다.